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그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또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요즘에는 어떤 좋은 제품이나 회사를 가리켜 진리라는 말을 붙여 사용하곤 합니다. 핸드폰은 무슨 회사 제품이 진리이다, 라면은 어느 라면이 진리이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고 품질이 좋은 것에 진리라는 단어를 붙여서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되는 진리는 참 진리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고 더 좋은 것이 나오게 되면 진리라고 불리던 것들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세상은 진리가 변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진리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상대적이라 이야기합니다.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 이야기합니다. 국어사전에서 진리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인정할 수 있는 보편적인 법칙이나 사실을 진리라고 정의합니다. 또한 원어적인 의미로 숨기지 않음이라는 뜻으로 거짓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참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리는 절대적이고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보편적인 사실이며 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진리는 상대적이고 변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진리의 상대주의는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성별도 정해져 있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남자라고 말한다고 해서 내가 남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나의 성은 내가 정한다. 그리고 그것이 옳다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별보다 내가 생각하는 성이 더 정확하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보다 내 생각과 판단이 더 옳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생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속에는 장애인이나 여성, 외국인 등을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는 정상적인 법안도 있지만 그 중심에 보면 성을 차별하지 말라는 명목하에 동성애를 찬성하고 보호하는 법이 들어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진리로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것들을 동의할 수 없기 때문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하는 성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이 맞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진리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므로 너희 아비의 욕망들을 행하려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자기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할 때에 자기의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라. 어찌 보면 세상이 진리를 따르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들, 마귀에 속한 자들에게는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그 안에 없기 때문에 자신의 욕망에 이끌려 자신의 생각대로 말하며 그것이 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세상은 하나님 대신 자기 자신이 진리가 되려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진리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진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에 아버지의 진리로 그들을 거룩히 구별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진리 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기록된 성경 전체를 의미합니다. 또한 요한복음 5장 39절에 성경 기록들을 탐구하라. 너희가 그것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로 생각하거니와 그것들은 곧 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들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인 성경 기록들은 모두 진리 되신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진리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5장 6절 말씀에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이는 성령께서 진리이시기 때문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진리 되십니다. 또한 요한복음 5장 26절에 그러나 내가 아버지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위로자 곧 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영께서 오실 때에 그분께서 나에 대하여 증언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 되신 성령 하나님께서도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계십니다. 셋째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진리라고 증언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성경이 말씀하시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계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증언하시며 예수님 스스로 자신에 대해 증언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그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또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시니라.
본문 말씀을 통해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진리가 없는 세상에 속했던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되는 유일한 길은 구원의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믿어야만 가능합니다. 세상은 구원을 얻는 유일한 진리인 예수님을 믿어 얻는 은혜의 복음을 거짓이라 말합니다. 다른 것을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말합니다. 구원에는 여러 가지 길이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자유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죄 아래 자유가 없던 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것처럼 죄의 노예가 되어 세상에 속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우리가 죄의 멍에로부터 자유케 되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죄의 짐을 벗어 자유케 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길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31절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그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죄의 멍에에서 자유케 된 자들입니다. 진리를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아는 우리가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길 원하십니다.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말씀 따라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물을 벗어나서는 살 수 없듯이 진리를 아는 우리가 진리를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진리를 벗어난 모든 것이 죄가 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진리 안에 속한 우리를 유혹하고 핍박합니다. 왜냐하면 진리가 우리 삶과 입술을 통해 선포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말씀 가운데 거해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거짓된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들에게 진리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는 세상을 이기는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 그들이 진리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 진리를 알고 자유케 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진리를 우리의 삶과 입술로 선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말에 있지 않고 권능에 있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거짓된 세상에서 진리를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